예, 안녕하세요, 가단입니다. 저는 먹방은요, 오늘은 만두떡볶이랑 그리고 가지나물, 그리고 저 모르겠네 뭔지 잘 모르겠고 김치인데 홈쇼핑에 산 건데, 아, 인터넷에 산 건데 담근 지 얼마 안 된 거야. 맛있네. 떡볶이는 백종원 레시피 좀 따라했어요.
어저께 웃겼던 게 <clears throat> 인터넷은 되는데 그 아프리카 TV 유튜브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와이파이를 한번 잡아봤죠. 와이파이 잡아보니까는 와이파이가 잡히더라고, 이상하게. 근데 신호가 안 떠. 연결이 안 되던데 알고 봤더니 그 공유기에 선이 빠졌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돼가지고 알았어요. 어저께 그래가지고 인터넷 못했잖아요. 인터넷 하긴 했는데 내거 핸드폰을 잡아서 했어요. 백종원 레시피대로 했는데 <clears throat> 파가 안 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양파로 대체했어요. 일단 물컵 2잔 넣고, 그리고 만두 넣고 끓이고, 다 끓으면은 이제 그 고추장, 간장, 설탕, 고춧가루 넣고, 그리고 오뎅이랑 같이 넣고 끓으면은 이제 마무리로 양파 넣고, 아, 양파를 미리 좀 오뎅 넣었을 때 넣었어요. 양파는 가지고 끓이고 이제 먹으면 되지. 레시피는 대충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끓이니까 맛있게 잘 되더라고요. 진짜 불시적 떡볶이인 줄 알았어. 그리고 <clears throat> 내일 새벽에는 그 내장탕 먹방 있을 것 같아요. 내일 새벽에. 아, 근데 영창 거 또 안 맞으면 어쩌지? 아, 걱정되는데. 컴퓨터를 샀긴 샀는데, 노트북 샀긴 샀는데 좀 꼬라가지고, 노트북이 싸게 산 거라서 사양 보고 산 건데 사양 보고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사양이 낮은 그 하이마트에서 산 게 잘 되더라고요. 자, 이것으로 먹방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